감사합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녹두전 녹두전 너
많이 쳐주세요. 저 멀리 잘 잤느냐.
걸어보고서 정해인의 걸어보고서. KBS 전국노래자랑. 신청서 안 내신 분들 계신가요? 신청서 안 받으신 분?
아버님 노래는 홀로아리랑. 홀로아리랑.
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. 자, 안녕하세요. 조이스타입니다. <laughs> 저 오늘 야 엄청난 올해 대스타.
아, 대스타 아니에요.
와, 할담비님 여기서 만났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할담비 지병수입니다.
아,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?
여기 오늘 전국 노래자랑 예선 보러 왔습니다.
네. 아, 예선에서 상 타셨잖아요. 근데
아니, 이제 여기는 전국 예선. 종로구에서는 타고, 여기는 연말 결선.
아, 연말 결선. 아, 예. 올해 정말 엄청나게 예, 스타가 되셨는데 어떻게 더 지내셨습니까?
<laughs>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큰 보람으로 살고 있습니다.
아, 예.
그냥 젊은 사람들, 이렇게 어르신들 다 모든 사람들을 웃기고 살았다는 게 큰 보람입니다.
아, 요즘에 TV 굉장히 많이 나오시는데, 예, 예.
<laughs> 요즘에는 TV는 안 나오고 유튜브 개설해가지고 유튜브는 많이 나옵니다.
아니, 예. 아, 예, 저도 구독자예요.
예, 예, 할담비 구독, 좋아요 이런 많이 찍어주더라고요.
<laughs> 예. 아,
그냥 뭐, 예.
예, 예. 너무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
근데 오늘 아까 노래를 했거든요.
예. 예.
근데 좀, 아니, 좀 찝찝해요.
어디 만족하세요? <laughs> 찝찝하세요? 왜요, 왜요, 왜요?
예, 음악 틀어주는 사람이 좀 잘 안 맞아가지고.
아, 야, 뭐 음악이 좀 안 맞았구나.
네.
예, 아유, 감사합니다. 오늘 저희 joyster TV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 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스타, 화이팅! 예.